한
그냥 돈을 내면 데미지를 증가시켜준다. 그 정도? 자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이비입니다. 자, 오늘은 바로 서든패스 만렙을 찍어볼 건데 일단 아이디를 빌려주신 흑우 활님 감사합니다. 자, 일단 캐시가 104만 500원 있으시고요. 일단 아이디 자체가 좀 많이 흑우세요. 자, 일단 바로 서든패스 구매할게요. 자, 바로 이렇게 서든패스 만렙 찍었고요. 바로 무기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에따비입니다. 제가 미리 보기 이미지 봤을 때 에따비 파란색이라 뭔가 밋밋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안에 빨간색이 있어가지고 이쁜 것 같아요. 진짜 이쁜데? 총소리랑 스왑 속도는 똑같고요. 총알 갈 때 약간 잉 하는 게 좀 거슬리네요. 단점이 있다면 기능이 풀로 있을 줄 알았는데 확장 줌도 없고 앞에 노줌 줌도 없습니다. 아, 이거는 근데 좀 유저 기만이 아닌가. 에따블 주겠습니다 해놓고 사고 보니까 없어. 노줌 점도 없고 줌 확장 기능도 없고. 이거는 조금 많이 실망인데? 아, 기능이 없는 게 좀 크죠. 이러면 안 쓰지. 자, 두 번째로 마크. 마크가 28발로 준 대신에 데미지가 3이 증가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우클릭 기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데미지가 증가했기 때문에 마크가 4발 컷이 나요.
이렇게 죽을 수 없는데.
마크가 4발 컷이 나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디자인도 나쁘지 않아요. 근데 뭔가 뒤에 약간 개머리판이 나와 있어서 그런가? 원래 마크 들면은 엄청 빠른 느낌이 나잖아요. 달렸을 때. 근데 뭔가 빠른 느낌이 안 나요. 살짝. 오, 근데 좋다. 이렇게 되면은 이제 스나수들이 좀 힘들겠죠? 마크가 빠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. 확실히 데미지가 3 차이 나기 때문에 좀 높아요. 기존 마크랑 비교했을 때 상당히 좋은 것 같네요. 자, 다음으로 윈체스터. 윈체스터는 안에가 초록색이에요. 근데 윈체스터가 기능이 풀이거든요. 일단 줌 기능도 있고, 그리고 확장 기능도 있고, 그리고 총알도 무한 탄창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에따비 아니라 윈체스터가 1tier인 것 같습니다.
억울해.
디자인도 이쁘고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. 다음으로 파마스. 파마스도 초록색으로 나왔는데 무한 탄창이 아니에요. 대신 앞에 소음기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느낌을 줍니다.
이번에 받는다고 하면은 저는 파마스랑 윈체 받을 것 같아요. 에답은 그냥 주긴 하는데 안 써요. 절대 안 써요. 대체 확장 기능이 없으면 요즘 손해를 많이 보기 때문에 절대 안 씁니다. 자, 다음으로는 GSR. GSR도 무탄이긴 한데 확장 기능도 없고 줌이 없어가지고
내 정보가.
일단 GSR도 안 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CM. CM은 빨간색으로 나왔는데 그냥 무난하죠. 딱히 볼 건 없는 것 같고요. 다음으로 크리스.
헤드샷!
크리스도 딱히 메리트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근데 타이거가 진짜 좋아요, 여러분. 일단 반투명으로 나왔고 초록색이라 디자인도 이쁘고 그리고 무탄, 그리고 모든 기능 다 있어요.
헤드샷!
사이가가 엄청 이뻐요. 그리고 이게 날렵한, 약간 앞에가 날렵하게 나왔기 때문에
점프! 점프!
사이가가 엄청 이쁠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는 1tier 총 1번 윈체스터, 2번 사이가, 그리고 3번 파마스라고 생각하고요. 다음으로 바로 K2 볼게요. K2는 무탄으로 나왔는데 도대체 K2 소음기 언제 내줍니까? 아, 집탄율이 진짜 좋다, K2가.
너는 이미 틀렸어.
자, 그리고 피스메이커. 피스메이커도 이쁜 것 같아요. 내가 지금까지 본 피메 중에 top3 안에 드는 것 같은데 단점은 총 갈 때 사운드 이거 좀 안 나게 해주면 좋겠어. 피메 엄청 이쁩니다. 그리고 전기충격기. 전기충격기도 반투명 전기충격기 처음 아닌가? 지금까지? 그래서 상당히 이쁜 것 같아요. 전충도 마음에 듭니다.
함께 서야 했는데.
제가 원래 전충 같은 거 잘 안 쓰는데 반투명이라 뭔가 쓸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일반폭. 뭔가 마블폭 같이 생겨서 굴려질 것 같지만 안 굴려집니다. 일반폭 깔게 되면은 엄청 얇아가지고 좋아요. 엄청 얇습니다.
수류탄 투척! 수류탄 투척!
자, 다음으로는 굴림폭입니다. 자, 굴림폭이 완전히 반투명이라 굴렸을 때, 아니, 굴렸을 땐 투명 아니네요.
수류탄!
좀 의미가 없는데?
이거 한번 받아볼래?
근데 굴림폭이 없으시면은 쓰기 좋은데 딱히 굴림폭을 가지고 있다 싶으시면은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딱히 의미는 없습니다.
시즌
그리고 TRG도 초록색으로 나왔는데 그냥 메리트 없고 무난합니다. 그리고 포켓피스톨.
마찬가지고요. 아, 이건 쓸까요, 여러분? 예. 이거는 과일 깎아 먹는데도 안 쓸 것 같긴 한데. 자, 다음으로 다이너마이트 던졌을 때,
이거 한번 받아볼래?
아, 근데 이렇게 되면 의미가 없긴 한데, 그래도 다이너는 이쁘네요. 뭔가 작아가지고 이쁘네요. 저는 다이너를 많이 쓰기 때문에 쓸 것 같아요. 다음 칼포. 이건 제발 반투명이어라. 아, 반투명 아닙니다. 던지면은 반투명이 풀려요. 다음 구루카. 근데 구루카가 생각보다 이쁜데요? 구루카가 생각보다 이쁘네. 다음으로 아킴보. 아킴보도 이쁘네. 솔직히 딱히 메리트는 없어요. 에이케47. 에이케는 확실히 빨간색이 더 이쁜 것 같아. 만약 초록색으로 나왔으면은 안 이뻤을 것 같아요. 이건 왜 나온지 모르겠는데 이글. 근데 렉 걸린다. 이글도 빨간색인 게 이쁜 것 같아요. 아, 써는 렉 패치 안 했다. 아니, 렉 걸린다. 봐봐. 자, 그럼 바로 캐릭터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전체 샷은 이런데,
와라.
내 캐릭터를 잘못 만들었어요. 머리에 십자가가 있거든요. 보이세요?
와라.
머리에 십자가가 있고, 쉐딩을 잘못했네요. 이분 화장 잘 못하네요. 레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도 십자가 있어.
한방.
아, 근데 캐릭터 너무 아쉽다. 저는 안 씁니다. 자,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안 씁니다. 미샤오크예요, 미샤오크 그냥. 딱 이런 느낌이야. 딱 이런 느낌. 야, VIP 적혀있어. 와, 이거 유저 기만이다.
First kill.
그냥 복사 붙여넣기 한 거예요, 여러분. 여기 보시면은 스크래치 있잖아요. 여기도 스크래치 이렇게 있잖아. 그냥 여기에 VIP 적고 이글 추가한 거예요. 이렇게 보면은
한방.
그냥 돈을 내면 데미지를 증가시켜준다. 그 정도?
아, 근데 이거는 뭔가 취향 그냥 치죠? 그냥 사람들이 좋아할 사람 좋아하고 안 좋아할 사람 안 좋아할 것 같은데? 아, 근데 이거 약간 우리 할머니 바지 같아. 아, 우리 할머니 바지 같아. 아, 우리 할머니 바지.